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성막, 성소, 그 중에서도 이제 지성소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증거궤에 대한 말씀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증거궤 위에 그룹으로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양이 있는데, 예, 거기가 또 속죄소, 네, 이것이 연결되어 있죠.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보는 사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 예, 직육면체로 되어 있죠. 자, 이 증거궤 안에서 들어있는 것이 오늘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증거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증거판은 십계명의 돌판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후에 이제 십계명 돌판뿐만 아니라 만나와 아론의 쌍나 지팡이도 이 증거궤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증거궤 위에 두 수랍, 수랍은 천사죠. 천사 모양이 서로 마주하고 있는데, 자, 이곳이 속죄소입니다. 이 속죄소의 크기도 마찬가지죠. 예, 가로와 세로 크기가 예, 증거궤와 똑같습니다. 가로 이 점 오 규빗, 세로는 일 점 오 규빗. 자, 근데요, 그 의미가 중요합니다. 속죄소에서 하나님과 만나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여기서 궤는 증거궤지요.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이 증거판은 십계명의 돌판이라고 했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 그룹은 천사라겠죠? 천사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두 그룹 사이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네, 거기서 하나님께서 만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자, 성소의 기물 가운데서 정말 가장 먼저 말씀하신 이 증거궤 속죄소에 대해서 오늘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이것의 의미가 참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성막. 나중에는 이제 성전이 되죠. 예. 성막이 이게 이동하게 됩니다만 이제 솔로몬 시대 성전으로서 이제 고정이 된 어떤 건물로 바뀌게 되는데요. 자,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로운 의미로 적용이 됩니다. 자, 성막 성전. 지금 성막 성전 우리가 이스라엘 땅에 가가지고 그 성막과 성전을 보고 거기에 어떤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전은 바로 네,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요. 자, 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 성막에서의 지성소에 있는 이 증거궤 속죄소라고 하는 것이 뭐 다시금 이것이 있어야 된다, 만들어야 된다, 여기서 속죄가 일어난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 이것이 아니라 오늘 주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증거궤 안에 뭐가 있었죠? 증거판, 십계명에 기록된, 십계명이 기록된 돌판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속죄소 위에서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명령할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오늘 성도들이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성도들이 성막인 거예요. 자, 우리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가 있는, 네, 우리 마음의 성전 안에 증거궤와 속죄소가 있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 우리 안에 하나님과의 교제와 만남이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했죠. 그래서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복된 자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고 그리고 늘 주님과 교제가 이루 늘 주님과 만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죄소를 두신 것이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게 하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과 늘 교제와 만남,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마음의 성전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교제 가운데 하나님과 더 사귐 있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해주시옵시고 주님과 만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의지해서 주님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의 관계에서 막힌 단절이나 담이 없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